자료 표시해 놨으니까 잘 자료 이렇게 패턴 뭐 21, 20, 13, 22 대각 요렇게 1번, 4번 요런 패턴 보시고, 그 다음에 중복으로 중복되는 숫자 보시고, 전체적으로 끝수가 어떻게 박혀 있는가 그것도 잘 확인하시고 해서, 그분처럼 1등 5개가 아니라 1등 10개 해버리세요. 예? 1등 10개 해서 대박 나세요. 17 삼각수 1번하고 4번하고 10번하고 17번 삼각수에 보이는 숫자는 1번이고 갇힌 숫자는 17번, 뒤에 있는 숫자는 21, 31 한 끝이 위치해 있고, 16번이 17번 대각 위에 10번하고 16번이 있는데 잘 관찰하세요. 잘 관찰해갖고 대박을 나세요. 대박 대박. 일주일에 한 번도 안 올려주면 그렇잖아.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올려줘야지. 심심하죠. 예? 자료도 더럽게 안 올린다고. 10번은 막말로 10번하고 20번하고 동시에도 나갈 수 있어요. 어? 패턴이 패턴. 12, 20으로도 나갈 수 있다고. 13, 17, 13, 16, 13, 15. 13 하나만 갖고도 그렇게 갖다 붙일 수 있어요. 13, 14, 13, 15, 13, 17, 13, 18까지도 나갈 수 있어요. 44 대가 37, 27. 아휴, 밴드 회원들 몰빵 치다가 지금 이러고 있어. 그리고 밴드 회원들 4등, 5등 쫄릴 거 없어요. 4등 원래 몰빵 대박이 지금 3등 나왔었잖아요. 그러면 4등, 5등, 4등, 5등, 4등, 5등 그렇게 가다가 어느 순간 또 3등도 나올 수 있겠지만은 2등도 1등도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응? 근데 1등, 몰빵 1등, 2등, 3등 갈 때 다 그러한 경로를 겪어서 간 거고, 그리고 뭐 최종적으로 이제 아이고 지겨워하고 이제 나는 안 해 이렇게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 그때는 경쟁률이 이제 적잖아요. 응?
그때 된 거라고 그때. 어? 그때 몰빵 1등 5개 된 분이 그렇게 된 거라고. 그렇게 당첨된 거라고. 경쟁자가 적을 때, 경쟁자가. 그러면 결국엔 뭐예요? 인내하는 사람이 먹는 거예요. 인내하는 사람이, 인내하고 참는 사람이 조금 안 나온다고, 응? 리더한테 욕이나 빡빡하고, 어? 그러면 안 돼요. 어? 몰빵은 매주 사우동 지금 계속 나오잖아요. 사우동 계속 나오다가 뭐 3등, 2등, 1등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3등 한번 나왔고, 응? 그게 저기 뭐야, 마찬가지예요. 조합도 마찬가지. 조합도 뭐 3등만 지금 나왔지만 그렇다고 뭐 1등, 2등 조합의 운이 약간만 따라주면은, 응? 나 충분히 나올 수 있어. 응? 뭐 3등하고 1등하고 2등하고는 다 번호 하나 차이니까 뭐 내가 인내심 갖고 해야지. 그거 뭐 몇 번, 한두 번 해갖고 아우 대박 나야지. 아유, 그건 위험한 발상입니다. 로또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응? 한두 번 해갖고 대박? 그분도 1등 5개 된 분이 아마 그래도 2년 넘어갖고 2년인가 거의 2년인가 거의 3년 다 돼갖고 경쟁자들 다 떨어져 나가고 뭐 그때 1등 몰빵 칠 때, 어? 경쟁률 거의 100대 1밖에 안 됐어요. 100대 1. 어? 특히나 내가 카카오톡에서 나오게 하려고 노력했었지. 그럼 500대 1 경쟁률하고 100대 1 경쟁률하고 어느 게 나아요? 어? 그러니까 너무 마음 급하게 먹지 마요. 응? 견디는 사람이 결국 몰빵 대박은 견디는 사람이 먹는 겁니다. 견디는 사람, 인내하고 견디고 참고 그런 사람이 먹는 거지. 뭐 3등 몰빵 그분은 좀 빨리 나오긴 나왔어. 5개월인가 6개월? 5개월? 5개월? 5개월, 6개월 만에 나왔으니까 그 사람은 좀 빨리 나온 거지. 어? 아, 그런 좋은 분이 1등 했어야 되는데, 어? 그랬으면은 참 좋았었는데, 그분이 1등 했으면 참 사람 착하고 좋더만. 응?
마음을 급하게 먹지 마세요. 누차 얘기하지만 몰빵은 4등, 5등이 꾸준히 나온다면은 시간이 좀 흐르다 보면 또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나온다는 얘기예요. 나온다고요. 1등, 2등, 3등, 3등 지금 이렇게 갔지만은 뭐 3등에서 계속 3등만으로 가라는 법은 없잖아요. 그러다 보면 또 2등, 2등도 갈 수 있고 또 1등도 갈 수 있는 거예요. 예? 밴드 회원 여러분들, 그랬습니까? 몰빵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 막 몰빵 뭐 1등, 2등, 1등, 2등 그렇게 나오면은 난리 납니다. 난리 나. 응? 대한민국 사람들 돈 싸들고 와요. 번호 찍어달라고. 응? 그러니까 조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 물론 여러분들 힘들고 어려운 사정은 내가 모르는 거 아닌데, 그렇다고 좀 하다가, 응? 더군다나 또 무료로 하는 사람들, 무료로 하면서 안 되면 리더한테 욕하고 뭐하고, 아니 뭐 왜 그러는지 그런 건 좀 하지 마세요. 그런 건 좀 자제해 주셔야지. 응? 무료로 주는 것만 해도 감사할 일인데. 응? 장기 미출수들 잘 째려보시고, 하여튼 우리 밴드 회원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예? 그냥 리더가 이렇게 몰빵을 주잖아요. 그럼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몰빵이 흔한 말로 몰빵을 받다 보면 그 안에 분명히 5등도 있고 3등도 있고 4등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걸 좀 고민을 좀 하고 몰빵을 쳐. 무조건 막, 아, 리더가 이렇게 6개를, 번호 6개를 줬다고 요렇게 몰빵 치고 끝내버리지 말고, 그걸로, 아, 어떻게 하면은 여기에 숫자를 뭐 한두 개를 바꾸면은 뭔 답이 있을까 하고 그런 고민도 좀 해보고, 어? 날로 먹으려고, 날로 이렇게 드시려고 하지 말고 그렇게 좀 한번 연구도 좀 해봐요. 그러면서 발전을 하는 겁니다. 예? 아무튼 우리 밴드 회원들 몰빵 1등 10개 해봐래. 10개. 예? 10개를 하든 20개를 하든 나올 번호는 나온다는 겁니다. 예? 그게 로또의 법칙이에요. 이번 주에 나올 번호는 뭐 10개를 치든 20개를 치든 나와요. 예?
패턴 같은 거 하여튼 면밀하게 잘 살펴보세요. 예? 이상 물러가겠습니다. 리더가 몰빵 치면서 피곤하니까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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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네. 예? 주저리 주저리 했어. 근데 지금 뭐 거의 뭐 우리 밴드 회원들이 많지 뭐. 예? 지금 솔직히 보는 사람들 구독자보다 밴드 회원들이 거의 다 구독자지 뭐. 구독자들이 많은 거 내가 알고 있는데 뭐. 이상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예? 일단 번호 잘 째려 보셔갖고 숫자 잘 잡아갖고 1등 10개 몰빵 하세요. 예? 이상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